오늘 상차림은 애호박볶음, 오이지무침, 신김치, 마늘쫑, 쌈장밥, 그리고 쌈으로는 케일과 제가 좋아하는 당귀, 그리고 이거는 모르, 몰라요. 그냥 풀입니다. 그리고 오늘의 메인 메뉴 닭갈비. 안녕하세요, 유진고입니다. <laughs> 안녕하세요, 유진고입니다. 보시다시피, 제, 보시다시피 제가 영상을 찍을 행색이 아닌데 시골에서 저녁 먹다가 상 차려보니까 너무 맛있을 것 같아서 영상 찍게 됐습니다. 여기 머리, 이, 머리가 아니라 이제 귀 수술을 해서 이렇게 하고 나왔는데, 지금, 지금 제가 한 수술은 이제 이루공 수술이라고, 제가 아마
짜자잔.
여기다가 뭘 띄우겠죠? 이루공 수술인데, 이루공은 이제 선천적으로 귀나 얼굴 주변에 어떤 구멍같이 생기는 그게 있는데, 사는데 전혀 지장은 없습니다. 있, 있어도. 근데 삼, 사 년에 한 번씩 염증 생겨서 염증 반응으로 이제 여기가 좀 많이 아파서 그걸 없애는 수술이 있다 그래서 받았습니다. 근데 생각보다 꽤 흔한, 흔하고 뭐 백 명 중에 세, 세네 명이라고 하니까. 근데 이게 하기 전에 검색했을 때는 부분 마취를 하고 이제 수술 마친 다음에 방수 테이프를 붙인다고 해서 아, 뭐 간단한 거구나. 수술을 하, 하러 병원에 갔는데 거기는 전신 마취를 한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제가 전신 마취를 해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. 그래서 아, 한번 해보면 재밌겠다. 전신 마취 검사하는데 연차 한 번 쓰고, 검사 결과 확인하고 수술 날짜 잡는데 반차 하나 쓰고, 이게 일이 너무 커지는 거예요, 점점. 그것까지 했는데 안 할 수는 없잖아요. 수술이 수요일이었는데 화요일 날 이제 입원을 해서 뭐 금식도 하고 하루 종일 핸드폰 보면서 병원에 누-, 병원에 누워서 시간 죽이다가 삼십, 삼십일, 삼십일 일인가? 이제 수술을 했습니다.
근데 수술 끝나고 나니까 이거를 <laughs> 여기에 뭐가 <laughs> 이, 이, 있더라고요. <laughs> 아니 이거 뭐냐고. 수술 부위를 압박을 좀 해, 해놔야 된대요. 그래서 화, 수요일부터 지금까지 아마 내일 월요일까지 하고 있을 건데 지금 머리도 못 감고 저번 주가 휴가 기간이었는데 아무것도 못하고 집에만 있다가 오늘 시골 와서 밥 맛있게 먹, 먹으려고. 아무튼 그렇습니다. <laughs> 오늘 진짜 아, 찍을 생각이 아예 없어서, 없어, 찍을 생각이 없어서 뭐 요리 준비 같은 거 하나도 안 가져왔는데, 그래서 저녁을 먹어야 되는데 마트 가서 이제 닭갈비를 사와서 먹으려고 이제 상을 딱 차려보니까 너무 맛있겠다. <laughs> 그래서 영상 찍게 됐습니다. 이, 음. 아, 케일이 단백질이 많대요. 그 헬-, 헬스 하시는 분들, 그, 그분들이 뭐 케일이랑 뭐 이런 거를 많이 드신다고 하더라고. 단백질 채우려고. 음. 아우. 소주, 소주를 먹어야 되는데 수술해가지고. 음. 음. 아니 이거 한 근, 이거 한 근 사가지고 좀 많을 줄 알았는데 별로 없네? 다 양념, 양념 무게인가 봐요. 아, 남으면은 내일 아침에 밥 볶아 먹으려고 했는데 안 남을 것 같은데.
그럼 지금 볶으면 되지. 음. 아, 씨. 야, 씨. 아무튼 오늘 험한 꼴 보여드려서 죄송하고, 아무튼 오늘 험한 꼴 보여드려서 죄송하고, 요새 많이 더운데 아프시지 않게 건강관리 잘 하시길 바랍니다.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.